안정환 창업 컨설턴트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자, 오늘 또 어떤 창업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이번엔 스크린 골프장 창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스크린 골프장.
예.
예. 이 스크린 골프장 창업 주변에 굉장히 많긴 하거든요.
예.
네. 그런데 접근이 아주 쉽지는 않은 분야 같은데 이 창업의 경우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습니까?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시장이 있는가, 비교 우위가 있는가, 폐업을 감당할 수 있는가를 보시고 창업을 하셔야 합니다.
음, 음,
그러기 위해서 먼저 시장 조사를 통해 지역별 경쟁업체와 수요를 파악해야 됩니다. 그 적절한 장소와 시설을 선정하고 장비 구매와 인테리어 등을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마케팅 전략과 운영 방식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 자금, 시뮬레이터, 마케팅 전략 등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그럼 스크린 골프장을 창업하는 데 드는 비용은 어느 정도로 보면 될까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스크린 골프장 창업 비용은 2억에서 5억 원 정도 든다고 합니다. 좀 비싼 편이더라고요.
네.
스크린 골프장 창업에 필요한 자금은 다양한 요소에 따라 다릅니다. 대체적으로 대여금, 임대료, 인테리어 비용, 장비 구매 비용, 보증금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 시장 규모, 경쟁업체 등에 따라 필요한 자금이 다를 수 있으므로 창업 전 충분한 조사와 계획 수립이 필요합니다.
음. 일반 창업하고는 비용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네요. 그죠?
그렇습니다.
음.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자해서 수익은 어느 정도 낼 수 있는가가 또 쟁점 분야가 아닐까 싶은데 한 달 수익 어느 정도 좀 볼 수 있습니까?
평균적으로 보니까 한 달에 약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스크린 골프 연습장의 수익은 주로 게임료와 식음료에서 발생을 하는데 게임료가 1인당 1시간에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 보통 평일날 2시, 3시 뭐 이렇게 기준으로 금액이 달라져요.
음, 음, 음,
근데 식음료가 중요한데요. 이게 사실 실질적으로 여기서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음,
1인당 약 10,000원에서 2만 원 정도. 그 외에도 음식을 또 시켜 먹을 때 PC방처럼 음식을 시켜서 바로 내줍니다. 그때 비용도 또 나오고요. 자, 연습장의 규모가 크고 위치가 좋은 곳일수록 게임료와 식음료 판매가 많아서 수익이 높아집니다. 또한 연습장의 운영 방식도 수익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연습장의 회원제를 운영하거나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수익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시뮬레이터를 쓰느냐에 따라 수익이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시뮬레이터도 중요합니다.
음. 게임료가 1인당 1시간에 2, 3만 원인데 보통 한 서너 사람이 같이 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기본 두 사람 이상은.
그렇죠.
예. 요 게임료도 상당할 것 같은데 1인당 또 식음료 판매가 크다.
예.
예.
자, 그렇다면 스크린 골프장을 창업할 때 어떤 종류의 골프 시뮬레이터를 선택해야 할까요?
보니까 저는 다 똑같은 건 줄 알았어요.
음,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레이더, 광학식, 카메라 및 센서 등 다양한 기술들이 들어가더라고요. 이 중에서 레이더 기술은 공식적인 대회에서 사용되는 측정 방법이고 가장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레이더 시뮬레이터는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예산을 고려해야 합니다. 광학식 시뮬레이터는 레이더 시뮬레이터보다 가격이 저렴하며 대부분의 골프장에서 사용됩니다. 그러나 광학식 시뮬레이터는 레이더 시뮬레이터만큼 정확하진 않습니다. 카메라 및 센서를 사용하는 시뮬레이터는 가격이 저렴하지만 정확도가 낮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크린 골프장을 창업할 때 예산과 목표를 고려해서 적절한 골프 시뮬레이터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가서 쳐보면 그러잖아. 이건 내가 야외에서 똑같이 나와.
음, 네.
레이더인 거예요, 그거는. 그게 아니라 이제 카메라하고 센서를 이용한 거는 그것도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대별로 차이가 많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시뮬레이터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럼 게임료도 좀 달라질 수 있겠나요?
예. 물론이죠. 그게 이제 그 게임료도 가격이 달라지죠.
음, 음,
비싼 걸 쓰면 가격이 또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케팅 전략도 잘 짜야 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짚어주신다면요?
자, 스크린 골프장 창업 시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이 몇 가지 되는데요. 우선 지역사회와 네트워킹을 통해 골프 팬을 알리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이를 위해서는 지역 방송국이나 신문사의 협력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를 활용해 골프 팬들에게 광고를 게재하고 이메일 뉴스레터나 문자 메시지를 통해 이벤트나 할인 정보 등을 제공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나 대회를 주최하여 참가자들에게 스크린 골프장의 경험을 제공하고 이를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것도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저도 가끔 치러 가는 곳이 있는데 문자가 항상 와요. 무슨 대회가 있다, 홀인원 대회가 있다, longest 대회가 있다 와가지고 뭐 상금을 걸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또 되면은 뭐 준다 이렇게 오는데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스크린 골프장에서도 골프 대회 그런 게 있어요?
있죠. 예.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성공 여부를 판가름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입지가 아닐까 싶어요. 입지가 가장 또 창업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일 텐데 그렇다면 스크린 골프 입지는 어떤 곳이 좋습니까?
뭐 다 아시겠지만 첫 번째 유동인구가 많은 곳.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쇼핑몰, 백화점, 영화관, 지하철, 버스 정류장 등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 스크린 골프장이 접근하기가 좋습니다.
음,
두 번째는 주차가 편리한 곳입니다. 스크린 골프장은 주차가 편리해야 됩니다. 그 이유가 골프백을 넣어가지고 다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 걸 보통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차를 몰고 가야 돼서 주차가 편리한 곳에 가야 하고요.
음,
세 번째로 교통이 편리한 곳이 좋습니다. 스크린 골프장은 교통이 편리해야 합니다. 고객이 스크린 골프 연습장까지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 있어야지만 와서 치기 때문에 되고요.
음,
네 번째가 상권이 좋은 곳이어야 합니다. 주변에 다른 상점이나 음식점이 많은 곳에 그 스크린 골프로 치러 가서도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러기 때문에 상권이 좋은 곳에서 또 많이 됩니다.
음, 음.
스크린 골프장은 여러 가지 좀 고려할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스크린 골프의 경우 골프라는 종목의 특성상 또 뭐 천정이 높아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음,
저희 건물에도 스크린 골프장 하겠다는 분이 오셔가지고 보고는 그냥 가셨어요.
음,
천정고가 너무 낮다 이래가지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골프 스크린 동작 시 공을 날릴 수 있는 높이가 충분히 고려돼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스크린 시설의 천정 높이는 3m 이상이어야 합니다. 3.5m 이상이면 더욱 좋고요. 또한 천정에 빔 프로젝터를 설치하고 그린과 타격 패드를 비롯한 다양한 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바닥에 보면 바닥이 흔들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또 올라가야 되니까 그 높이가 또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음,
이를 위해선 천정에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하며 천정의 높이가 충분하지 않으면 이러한 시설을 설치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더 궁금해지는 게 말이죠. 이 스크린 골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참 신기하죠. 공이 몇 미터나 나가는지 체크해주고 또 자세까지 체크를 해주는 말이죠. 어떤 원리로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죠?
이게 그 카이스트 다니던 학생들이 이거를 원래 시범적으로 만들었던 거래요.
네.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음,
그래서 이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스크린 골프 시스템이 골프 스윙 동작을 측정하는 센서와 이를 기반으로 볼의 비행 궤적을 계산하는 컴퓨터, 그리고 스크린 등의 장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센서는 골프 클럽과 공의 위치를 감지하고 이 정보를 컴퓨터로 전송합니다.
음,
컴퓨터가 이 정보를 기반으로 볼의 비행 궤적을 계산하고 스크린에 해당 궤적을 투영하죠. 이렇게 투영된 스크린 위에서 골프 클럽으로 공을 치면 스크린은 공의 비행 궤적을 다시 센서와 컴퓨터로 전송해서 골프 게임을 진행합니다. 한마디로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을 시뮬레이터로 보여주고 그걸 가지고 계속 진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데, 중요한 게 볼을 쳤을 때 그 각도와 속도입니다.
음,
이거를 재서 얼마만큼 나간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럼 이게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건가요?
아, 예. 예.
처음에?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나라에서 개발돼서 해외 세계로 수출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예.
그런데 듣기로는 요즘 워낙 스크린 골프장이 많아서 뭐 레드오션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경쟁이 좀 심한가 보죠?
아유, 어마어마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스크린 골프 시장이, 그러니까 스크린 골프장이 우리나라에 한 10,000개 정도 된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한 카페가 11,000개 정도 되니까 거의 비슷한 거죠.
카페만큼 많다는 얘기네요.
카페만큼 많은 거예요. 근데 실제로 다녀보면 그만큼 많더라고요.
어,
이렇게 보통 3층, 4층 되는 건물들 보면 스크린 골프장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음, 그러게 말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스크린 시장이 이렇게 크다는 얘기는 또 먹을 만한 게 많다는 얘기예요.
수요가 많다는 얘기죠.
수요가 많다는 얘기죠.
예, 예.
경쟁이 치열하다고 보기가 어렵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아직도 많은 성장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브랜드와 시설이 계속 등장하고 있거든요. 이를 계기로 시장 자체가 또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 각 브랜드마다 고유한 특징과 장점이 있기 때문에 고객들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브랜드와 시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음.
따라서 레드오션을, 그러니까 다양한 스크린 골프 브랜드와 시설이 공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되겠네요. 이런 시설들은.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나는 안 하고 싶어도 옆에 새 골프 연습장이 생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경쟁력이.
그러면 그 집을 따라서 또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창업 비용이 계속 투자된다는 의미네요.
유지 비용이죠.
유지.
유지 비용이 매년 이게 매년은 아니더라도 새로운 모델이 나올 때마다 바꿔줘야지 또 쫓아갈 수 있는 거죠.
음, 그렇군. 그렇다면 최신 스타일의 스크린 골프에 어떤 방식들이 좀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몇 가지 있는데 VR 헤드셋을 착용해서 골프장을 체험하는 것처럼 돼 있는 게 있다고 그래요.
네.
또한 3D 스캐닝 기술을 활용해서 골프장의 실제 지형과 장애물을 정확하게 재현한 시스템도 있습니다.
음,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골프 클럽의 스윙 동작을 분석하고 개인화된 피드백을 제공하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골프 코치를 기계가 해주는 거죠.
음,
이를 통해 골프 동작의 개선에 도움이 되는 기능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또한 다양한 게임 모드, 그냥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뭐 longest 게임이라든가 뭐 홀인원 게임이라든가 뭐 기타 뭐 이렇게 칩 샷 게임이라든가 이런 걸 그냥 컴퓨터 게임처럼 할 수 있게 그런 모드가 있고요.
음,
또 대회 모드를 제공해서 또 이제 상금을 걸어놓고 하는 그런 스크린 골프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이러한 기능들이 고객들이 더욱 흥미로운 스크린 골프 체험을 제공하고 시장의 성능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성장을.
기술이 하나씩 개발될 때마다 또 추가 업데이트 해야 되니까 유지비가 또 들어간다는 말씀이신데 스크린 골프 연습장을 창업 실패하는 경우에는 어떤 사례들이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실패하는 경우도 있습니까?
아, 있죠. 이게 첫 번째가 과도한 경쟁입니다.
음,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매우 경쟁이 치열합니다.
네,
전국적으로 스크린 골프장이 10,000개가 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마 10% 정도가 매년 폐업을 하는데 그 정도가 새로 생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예, 이런 경쟁으로 수익성이 악화가 되고 결국 스크린 골프장이 문을 닫는 경우가 많은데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자리를 잡았어요.
네,
그럼 근처에 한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그 집은 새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 집이 망하는 거예요.
음,
이런 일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두 번째로 높은 창업 비용 때문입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최소 2억 정도가 들다 보니까 스크린 골프장, 골프존 기계, 인테리어, 마케팅 비용 수십억 원의 또 소요가 됩니다. 그러니까 높은 창업 비용으로 인해서 골프장이 창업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경우도 있어요. 세 번째로는 또 이제 스크린 골프 인기가 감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골프를 직접 치거나 가상 골프 게임을 하는 사람이 많아져서 이로 인해 스크린 골프를 이용하는 사람이 줄어드는 경향도 있고요. 네 번째는 운영의 어려움입니다.
스크린 골프장은 전문적인 운영이 필요합니다. 기계, 인테리어, 마케팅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돈이 들어가야만 해요. 또한 직원을 고용하고 급여를 지급해야 합니다. 운영의 어려움으로 인해 폐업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외에도 스크린 골프가 실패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그래서 창업하실 땐 이러한 요인들을 신중하게 고려하시고 창업하셔야 합니다.
이것도 계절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봄, 가을에 날씨가 좋으면 보통 필드로 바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비 올 때 또 그때는 좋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런 손님이 아니라 단골을 많이 만들어야죠. 나가든지 안 나가든지 계속 올 수 있는 사람을 만드는 게 이제 핵심이죠.
사계절. 혹시 뭐 오늘 말씀 중에 빠진 내용도 있을까요?
뭐 몇 가지 추가 설명을 첫 번째, 장비 유지 보수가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장에서 고객들이 이용하는 시설 및 장비의 유지 보수가 필요해요. 이게 때리는 거다 보니까 장비가 구멍이 나거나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전문적인 기술과 지식이 필요하며 유지 보수 비용 역시 예산에 포함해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보험입니다. 저도 골프 치다가 스크린장에서 실제로 있던데 그게 부러졌어요. 그 골프 헤드가.
어,
그래가지고 그걸 맞은 적이 있어요.
음,
그런데 그냥 넘어갔었는데 이거 보니까 안전을 위해서 적절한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더라고요. 만약에 다쳤을 경우에.
음,
그래서 이런 보험 비용에 대해서도 잘 아셔야 되고, 세 번째는 골프 강사 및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음,
골프 스크린 연습장에서는 골프 강사 및 프로그램 제공이 필요한데, 왜냐하면 골프 코칭을 받으러 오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이에요. 이를 위해서는 전문적인 강사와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인력을 확보하고 이에 따른 예산도 준비해야 합니다.
음,
자, 네 번째 고객 서비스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음식이나 식음료 같은 데서 수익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려면 그런 것들을 잘 준비해 놔야지만 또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고객의 요구에 맞춰서 잘 준비해 놔야 돼요.
음,
다섯 번째, 법적인 측면입니다. 스크린 골프장이 이렇게 인테리어 비용이 비싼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방음 장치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법적인 측면에서도 고려할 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예를 들어 건축물 허가나 환경 규제, 인력 관리에 대한 법적인 규정도 잘 아셔야 됩니다.
음. 자, 오늘 스크린 골프 창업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스크린 골프 창업은 매장 규모, 위치, 스크린 골프 기기 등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2억 원에서 5억 원 정도 듭니다. 스크린 골프 창업에 고려해야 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입지. 유동인구가 많고 접근성이 좋은 곳에 위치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스크린 골프 기기. 스크린 골프 기기는 최신 기기를 구입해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줘야 합니다. 세 번째, 인테리어. 스크린의 골프장의 분위기를 컨셉을 잘 고려하는 인테리어를 하는데 그중에서 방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네 번째, 마케팅. 스크린 골프장을 홍보하기 위해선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게 좋은데 지역 사업이다 보니까 지역 방송이나 신문 등을 잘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스크린 골프 창업은 경쟁이 치열한 사업이지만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크린 골프 창업을 고려하고 있다면 철저한 준비와 계획을 통해 성공적인 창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카페만큼이나 또 많다는 것도 <laughs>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귀로 듣는 창업 정보 한정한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